네, 안녕하세요. 저 2학년 7반 오영석 아버지 오병환입니다.
저는 2학년 7반 이민우 아빠 이종철입니다.
한 더울 때 왔죠. 8월 12일 날 굉장히 많은 시민분들과 종교, 기독교, 원불교, 그리고 우리 국민들, 학생들, 이 광화문 광장의 릴레이 단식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요. 광화문 광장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부서가. 여름부터 같이 해왔는데요. 공작소, 서명팀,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 여기 사랑방 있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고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끝까지 저희들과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유가족들이 이런 봉사하시는 분들 아니었으면은 올 한 해도 보내기 힘들었을 거고, 우리 이렇게 지쳐있을 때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올 한 해도 잘 보냈고요. 그런데 이제 특별법이라는 게 이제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유가족 힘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올해 같이 해주셨듯이 내년 한 해도 저희 손 놓지 마시고 함께 해주셔가지고 꼭 이 나라 바꾸는데 함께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거기로.